어? 슈 뭐예요? 우리 슈?
운동해.
이뻐. 엄마가 만든 우리 슈의 은신처에 들어가 있네. 이 은신처의 비밀은 뭘까요? 바로 빨래통입니다. 빨래통. 빨래통에 무릎 담요를 얹었어요. 그랬더니 우리 슈의 멋진 집이 완성되었답니다. 여러분도 빨래통 이용하세요.
그런데 안 좋은 점, 아니, 안 좋은 점이 있어요.
싸고 좋아요. 뭔데요?
단점 딱 하나.
단점 하나.
자기가 안 불리할 때만 <laughs> 들어가서.
그러니까 은신처지.
됐어.
사람에겐 누구나 은신처가 필요하다규.
좀 와서 좀, 대화를 나눠보자, 친구야.
리삐도 그냥 혼자 시간 갖고 싶을 때 있잖아.
당연하죠.
그러니까 우리 쭈한테도 그런 시간이 필요하다규.
됐어요.
쭈쭈야, 이구, 우리 쭈쭈 잠 온다.
빨리 그거만 해주세요. 먹는 거 그냥 먹고 김밥 해줘요.
쭈쭈 잘 자. 우고.
그만 좀 하시고.
빠빠이.
덕질도 참 심하시네요.
안녕. 아, 쭈쭈 너무
누가 데려가겠어, 진짜로.
인물이. 강동원 다음으로 잘생긴 것 같아. 아니다! 강동원보다 잘생겼다! <gasps> 저 놀랬어. <laughs> 알았죠, 쭈.
당연하지. 왜 맞는 말을 해?
잘 자.
강동원 별로 안 잘생겼어.
응. 그거는 맞는 것 같아. 나의 이 남자의 미적 이 기준이 바뀌어버렸어, 쭈쭈 때문에. 쭈쭈 안녕.
맨날 쭈쭈 때문에, 쭈쭈 때문에, 쭈쭈 때문에.
쭈쭈. 쭈. 우구구. 귀여워. 한번 땡겨볼까, 춤을? 오, 쭈쭈, 쭈쭈, 쭈쭈. 오, 이물 너무 좋아. 이물 너무 좋아. 잠 온다, 잠 온다, 잠 온다. 쭈쭈 잠 와. 오구 잠아, 오구 잠아, 오구 잠아. 안녕. 응? 갑자기 눈이. 쭈쭈 눈이 갑자기. 쭈쭈. 또 잠 온다. 자는 거야, 마는 거야. 알 수가 없네. 쭈 잘 자? 응.
빨리 깨워.
근데 또 더 귀여운 거 있어. 또 귀여운 거 있어. 또 귀여운 거 있다고. 쭈?
피서 잡는 거 너무 신기해.
<laughs>